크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
사실 별건 수사입니다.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다들 아시겠지만은 정당법 위반, 또 공수 사건을 시작해가지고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정치자금법 위반, 거기서 또 따지고 따지고 어떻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뇌물까지 이제 나갔죠. 그래서 별건을 만들고 그 별건에 또 별건 수사를 했다라는 건데요. 별건 수사 이거 위법한 겁니다. 예전에 저희 형사소송법에 그런 게 없는데 지난 23년 5월 9일 날 법이 개정되면서 별건 수사, 합리적 이유 없이 별건 수사를 해서 부당하게 수사하면은 그건 위법하다. 이 법조문이 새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 이 조문을 넣은 취지에 따르면은 지금의 송영길 대표님에 대한 수사는 별건의 별건, 위법의 위법을 거듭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. 그 부분 검찰의 마구잡이식 수사, 이것은 사실은 범죄를 척결하는 수사가 아니라 사람을 목표로 하는 수사, 사람을 잡기 위한 수사라는 측면에서 이것은 수사의 정당성.